미국 상원에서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처럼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는 외국 정보 통신 기술이 미국에서 사업하는 것을 막을 권한을 행정부에 부여하는 법안이 초당적으로 발의됐습니다. 미 정부는 법안을 환영하며 신속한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김원대 기자입니다. 미군의 사이버 작전을 총괄하는 폴라카손의 사이버 사령관 겸 국가안보국장은 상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여러 가지 이유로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 틱톡을 우려한다고 말했습니다. So, TikTok concerns me in, for a number of different reasons. One is the, the data that they have. Secondly, is the algorithm and the control, who has the algorithm. Third is the, the broad platform. Influence operations, as we talked about previously, it's not only the fact that you can influence something, but you can also you know, turn off the message as well when you have such a, a large population of, of listeners. Yeah. TikTok is 틱톡을 30일 내 정부 기기에서 모두 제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상원 외교위원회는 지난 1일 틱톡을 미국에서 사용하지 못하도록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미국 의회가 2023 회계년도 연방 정부 예산안에서 연방 정부 소유 모바일 기기에서 틱톡 사용을 전면 금지한다는 내용을 포함시킨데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이런 가운데 상원 의원 12명이 틱톡처럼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외국 정보통신 기술이 미국에서 사업하는 것을 막을 권한을 상무 장관에게 부여하는 법안을 초당적으로 발의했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상원정보위원회의 마크 워너 위원장은 틱톡 전에도 미국의 통신망을 위협하는 화웨이와 중심 통신이 있었고, 그 전에는 정부와 기업 장비의 보안을 위협한 러시아의 카스퍼스키 랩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바 아이든 행정부는 법안을 환영하며 신속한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제이크 슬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성명에서 이 법안은 미국 정부의 특정 외국 정부가 미국에서 운영하는 기술 서비스를 악용해 미국인의 민감한 정보와 국가 안보에 위험이 되는 것을 막을 권한을 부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YTN 김원배입니다.